배불리 먹어도 살을 쭉쭉 빼주는 음식 세 가지. 이제 다이어트도 맛있게 배부르게 즐길 수 있는 음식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구독 공유하고 함께 건강해져요. 첫 번째, 차전자피입니다. 차전자피는 물에 닿으면 최대 사십 배로 부풀어 올라 포만감을 주고 장에서 노폐물과 지방을 흡착해 배출합니다. 차전자피를 맛있게 드시려면 따뜻한 우유에 차전자피 오 그램과 코코아 가루와 꿀을 넣어 섞은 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그대로 둡니다. 맛있는 차전자피 푸딩이 완성됩니다. 두 번째, 곤약입니다. 곤약은 칼로리가 거의 없는 다이어트의 대표 음식입니다. 특히 곤약쌀, 곤약면, 곤약젤리 등 다양한 형태로 즐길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아요. 곤약쌀은 쌀과 섞어 먹으면 칼로리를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고 곤약면은 국수나 파스타로 조리해도 좋습니다. 세 번째, 오트밀입니다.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며 혈당 상승을 천천히 억제합니다. 아침 식사로 우유에 오트밀을 넣고